안녕하십니까, 완모션입니다. 어디 가냐고요?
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
네, 솔라고 씨씨 가고 있습니다.
안전에 유의하세요.
솔라고 씨씨 골프란, 그 다음에 저, 그 다음에 샨마, 샷마스터. 아, 지금 서해대교 건너가고 있습니다. 어, 굉장히 정체네요. 여기 처음 지나가는 데라 어, 기념 삼아서 좀 찍고 있습니다. 와, 코리아 대단하다. 어? 아, 어마어마합니다. 솔라고 연습 그린에 와 있습니다. 아, 클럽하우스. 뭐 특별한 거 하나도 없어요. 똑같아. 그놈이 그놈이야. 어. 바람만 좀 다를 뿐이지 코스도 똑같을 것 같아. 어디 해저드 장애물이 있냐 없냐 아는 거 모르는 거 차이. 그린 아느냐 모르냐 차이. 자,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
Good shot. Good shot. Good shot. Good shot. Good shot.